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닝님 표, 그 폰 소개시켜드릴 겸 파우치 소개를 할 건데요. 제가 이 주 전에, 이 개월 전에 파우치 소개를 올렸었는데, 어, 삭제하고 새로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구닝님 파우치, 아니, 구닝님 휴대폰은 이렇게 돼 있고요. 삼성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열면은, 어이구, 어이구. 이게 얼굴, 얼굴이 배경화면 깔려있는데, 이렇게 얼굴, 구닝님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그게 네, 바로 옆에 있고요.
안녕하세요, 구닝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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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영상 얼굴을 방금 공개했을 거예요. 어, 여기에는 보통 이런 거 있고, 게임은 근데 깔지 말라고, 제가 깔지 말라고 해가지고 게임 깔면 솔직히 폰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직 유튜브 같은 거 틀면은 아무것도 안 나와요. 저희 집 와이파이가 돼가지고 와이파이로 연결은 합니다. 네, 우선 이렇게 있고요. 별로 근데 그렇게 그때 볼 게 없, 말 없어요. 이 케이스도 빠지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바로 제 파우치 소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 파우치는 여기 지금 안에 이게 안 들어가가지고 빼놓고 있는 상태고요. 네, 이렇게 하여튼 들어있고요. 어, 우선 한 개 한 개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틴트 먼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 공지에다가 찍은 데다 여기 밑에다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지금 구독자 칠십구 명이나 됐어요. 진짜 많이 늘었거든요. 이렇게 여기 틴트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빨리 늘 줄은 몰랐어요. 어, 우선 이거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고요. 오렌지 색깔입니다. 오렌지 레드. 발색. 약간 오렌지빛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에뛰드 하우스 딜라이트 토니 틴트입니다. 아니, 딜라이트, 아니, 에뛰드 하우스 디아달링 틴트입니다. 삼 오렌지 레드고요. 이게 학생 틴트로 어이구, 어이구 유명하죠?
두 번씩 발색을 해야 돼, 해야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디어달링이고 이게 토니모리 거입니다. 확실히 차이는 토니모리 게 좀 더 진해요. 그 다음에 더 페이스샵 거. 더 페이스샵 애니멀 코팅 틴트 삼 호 오렌지 애니멀이고요. 이건 너무 진하다. 이건 한 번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진하기 때문에. 이게 더 페이스샵 거, 이거 토니모리, 이거 디어달링, 에뛰드하우스. 확실히 지금 단 주황색인데 이거는 마커입니다. 러블리 믹스 아쿠아프로프 마커 틴트 일 호 체리고요. 이거는 그냥 펜같이 쓰는 거예요. 하트도 그려지고. 이거는 약간 오렌지빛은 아니에요. 근데 진짜 잘 스며들고 그 지속시간도 되게 오래가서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다른 나라 틴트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학교 갈 때는 이거를 한 번씩 많이 바르고 있고요. 근데 핑크 색깔도 좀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이것만 핑크색이에요. 그 마커하고. 마커는 약간 레드면서도 핑크. 마르면 핑크예요, 이거. 이거는 핑크고요. 지금 빛 때문에 이게 핑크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잠시만요. 네, 이렇게 이건 제 책가방에 넣고 다녀가지고 페리페라 페리스 틴트 워터 일 호 체리 주스고요. 어. 이게 제일 유명하죠. 비싸고. 이건 체리 주스 색이고요. 제일 이게 물이라 가지고 빨리 스며들어요. 이렇게 총 저의 틴트는 이렇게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바로 선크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선크림은 어린이용으로 썼는데 이것도 어린이 어른 다 바-, 같이 발라도 되지만 전 토니모리 걸 좋아하고요. 토니모리 거를 쓰고 있습니다. 작은 거 먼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토니모리 마이, 토니모리 마이써니 뽀얀 선크림 에스피에이치 삼십오 피에이, 네, 이거고요. 뿔뿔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이렇게 뽀얀 선크림 마이, 예, 뽀얀 선크림이고요.
죄송합니다. 어, 이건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학교 갈 때는 개인적으로 이건 안 발라요. 왜냐면 너무 하얘져가지고 얼굴이 나중에 떠서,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너무 하얘져가지고 이상해가지고 이렇게 진짜 바른 쪽하고 안 바른 쪽하고 차이 날 정도로 너무 하얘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약간 촉촉하지가 않아요. 되게. 근데 냄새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 냄새를 조금 더 좋아해요. 저거 큰 것보다. 이렇게 진짜 차이 나죠. 여기가 바른 쪽이고 여기가 안 바른 쪽. 확실히 차이 날 정도로 너무 하얘져가지고 마이 뽀얀 선크림 잘 안 쓰고 있고요. 학교 갈 때는 제가 지금 이걸 쓰고 있거든요. 아, 이거 노란색이 아니라 주황색입니다. 토니모리 마이써니 퍼펙, 퍼펙팅 선블럭이고요. 자외선 차단수가 오십입니다. 이쪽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되게 촉촉해가지고 미끄러지고 해가지고 정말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촉촉해요. 이게 물처럼 돼가지고 이렇게 좀 차이가 나죠. 이거는 별로 흰 색깔이 된 그게 없는데 이건 너무 흰색이 되, 되어가지고 부담스러워서 못 바르고 있고요. 아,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안에 나머지 안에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이거는 핸드크림, 리블레스 핸드크림이고요. 비타민씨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피부에 탄력과 영양을 주는 비타민씨 함유로 매끈하고 촉촉한 핸드크림. 제가 개인적으로 과일향 냄새를 되게 좋아해요. 핸드크림 중에서만. 가지고 과일향으로 거의 다 바르고 있거든요. 손이 한 번씩 겨울에 저는 근데 많이 바른 것 같아요. 냄새가 되게 좋, 좋아가지고. 이게 어떤 냄새가 많이 나냐면요. 음, 화장품도 섞였긴 섞였는데요. 어떤 냄, 음, 약간 사, 어, 어떤 냄새로 해야 되지? 약간 상큼한 냄새가 많이 나요. 이렇게 매끈매끈하고 좋아가지고 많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헤어 에센스, 과일 나라 거품 향기 주는 워터 에센스고요. 피치향이에요. 이거는 그냥 한 번씩 집에 이렇게 냄새 좋으라고 뿌려도 어, 상관없어요. 복숭아 향이기 때문에.
이거, 이거는 머리 말리고가, 머리 말리고 하셔도 되는데, 머리 감고 직후로 하는 게 더 좋고요. 이렇게. 그 다음으로는 퍼프. 이거는 제가 틴트 바를 때나 선크림 같은 거 바를 때 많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거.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건데 향수인데 베이비 파우더 향이라서 정말 냄새가 좋아요. 진짜 이것처럼 좋은 향수는 없는 것 같아요. 향수 중에 베이비 파우더 향이 진짜 짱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롤, 헤어 롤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 고미민트님이랑 커플로 산 키티 거울. 이건 사 학년 때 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 학년이니까. 이렇게 빗도 같이 달려있습니다. 이렇게 파우치 소개는 여기서 끝이 났는데요. 파우치 소개는 여기서 끝이 났는데 혹시 궁금한 점이나 어, 못 들었던 점 같은 거 있으면 저한테 댓글로, 이, 이 영상에 댓글로 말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찍을 때 어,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같은 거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이제 아침에 화장대 같은 거, 그래도 화장, 아니, 그러니까 선크림 바르는 데나 로션 바르는 데가 있, 있, 있거든요. 거기를 소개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어, 제가 아침에 그 기초 선크림 바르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 세수 방법, 아, 영상을 찍었나? 이거, 이거 아직까지 안 말랐어요. 제 세수하는 그거 방법 같은 걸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이때까지 웬디교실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